안녕하십니까, 전진건설로봇 주주님들. 자, 드디어 시간 지나니까 좀 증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3월 20일날 조정 나오고 여기서도 조정 나오고 뭐 이렇게 박스 쳤다가 올라갈 거건 할 거예요. 말씀드렸죠, 제가?
그래서 조정 나오고 뭐 이렇게 박스 쳤다가 이렇게 올라가건 할 거예요.
네, 그게 그대로 나왔죠. 자, 그래가지고 3월 20일이 이쪽이었습니다. 3월 20일이 이쪽이었고, 네, 그래서 그어드린 대로 갔죠? 그어드린 대로 지금 잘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박스 쳤다가 올라갈 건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뭐 그렇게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일단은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특히 여기 캔들이죠. 일단은 속보는 없습니다. 속보는 없는데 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냐면은 저는 좀 이거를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전진건설 로봇 하면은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콘크리트 펌프카잖아요. 전문으로 제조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콘크리트 펌프카 북미 시장의 높은 성장률을 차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전진건설 로봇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 달성과 함께 북미 시장의 성장 잠재력을 강조하면서 관세율보다는 실제 성장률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신한투자증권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에 의하면은요, 전진건설 로봇은 2024년 매출 비중이 우리나라 21%, 북미 46%, 유럽 14%, 중동 10% 이런 식으로 해외 시장에서 대부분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시장의 한계성이 너무 뚜렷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는 북미 쪽이라던가 유럽 쪽으로 매출이 많은 게 좋습니다. 왜? 이 두 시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북미하고 유럽 시장이. 그래서 이 북미 시장 점유율을 좀 계속해서 늘려야죠. 그래서 양 지역 모두 1위를 차지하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로 5년 동안 17.2% 평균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면서 수익성 또한 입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가지고 2024년 잠깐 좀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인해 주춤했었다라고 치면은 신한투자증권에서는 2025년에는 이러한 일회성 요인이 해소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핵심 시장인 북미 지역 건설 경기 회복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전진건설 로봇 당연히 시장 경쟁력이 지속될 전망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관세 전쟁이죠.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이 있는데 그런 일부 관세율 변동 가능성보다는 전진건설 로봇 주력 시장인 북미 지역의 실제 성장률이 기업 가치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관세는 크게 신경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우마 2025에서 친환경 하이브리드 그 CPC 모델 일렉트 REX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콘크리트 펌프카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요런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그 공개한 모델 같은 경우 성능과 효율을 모두 개선을 했대요. 그래서 트럭 엔진을 사용하지 않고 외부 전력으로 작업 가능하도록 개발을 했는데 소음을 크게 줄일 수 있다라는 그런 좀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강화되는 글로벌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일렉트 REX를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위한 계기라고 합니다. 네, 이번 박람회 참가 자체가. 그래서 유럽 시장 제대로 공략해내면은 당연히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요런 좀 두 소식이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 이제 좀 시장에서 슬금슬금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연기금이 연달아 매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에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여기서 공백이었는데 여기서 계속 가만히 지켜보다가 바닥에 자리 잡히니까 연기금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연기금이 좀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달만 놓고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물량이 꽤 몇만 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얘네들이 시장에 워낙 민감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시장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이탈을 하다가 드디어 여기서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제서야 이제 여기서 바닥을 자리 잡을랑 말랑 하면서 매물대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 소화하게 됐을 때 매도세하고 매수세가 팽팽하게 싸우기 마련입니다. 이 뜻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건데, 특히 이럴 때 시장 수급 더욱 빠르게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단타 치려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중장기 투자하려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쉬운 시장이 지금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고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보지 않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 4월 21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4월 21일 날 캡스톤 파트너스라는 종목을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장 시작하기 전에 얘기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캡스톤 파트너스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1.6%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3,885원까지 감에 따라 목표가 3,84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4월 22일에는 제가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3% 시가 떴었는데 3,190원까지 도달함에 따라 3,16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아침에 이렇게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 SG킴님이 오늘 오후 2시 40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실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전진건설 로봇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윗꼬리가 조금 달렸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뭐 이런 갭자리라던가 볼 수가 있고요. 얘네가 전에서도 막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이라는 겁니다. 저항. 요 부분이 이제 저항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설정한 3일선 종가 이탈 안 했거든요. 네, 또 3일선 종가 이탈 타고 갑니다. 네, 여기서 이제 3일선 종가 타고 갔었던 것처럼, 그랬던 것처럼 또 3일선 종가 타고 갑니다. 그러면은 뭘까요? 3일선 종가 이탈하면은 어느 정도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좀 뭐 예를 들어 그 확장판으로 보시면은 제주반도체라던가 뭐 그런 거를 예시로 들어드릴 수가 있겠죠. 상승에 대해서 조정. 그러니까 차트 크게 보시면은 하락, 상승, 조정. 뭐 다시 보실게요. 그래서 하락, 상승, 뭐 3일선 종가 이탈하면은 조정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3일선 종가 이탈 안 하면은요, 계속해서 들고 가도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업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일단 넥스틸이라던가 셀바스AI라던가 이런 애들 보시면은 반토막 안 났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막혔거든요. 상단 라인에서 막혔기 때문에 한번 이제 그 3일선 종가 계속 타고 가면은 상단 라인에서 한번 좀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셀바스 AI도 상단 라인에서 좀 막혔거든요. 이런 식으로 반토막 안 난 애들이 원래 좀 바로 갈 수 있는데 요즘 또 보면은 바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어차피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비한 이제 대응 제가 텔레그램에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요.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